안녕하세요, 아시아시트입니다. 자, 이 조그만 차 캐스퍼 작다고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. 자, 이 파츠를 한번 진행을 해 볼 겁니다. 핸들 뜯어서 요거를 색상을 한번 바꿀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에어백 각인 집어넣어서 뚜껑도 다 쌀 겁니다. 일단은 방음은 자, 이렇게 한 상태고요. 시트 전체적으로 뜯었습니다. 운전석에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데 운전석을 그 요추, 조수석 요추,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에 통풍 시트까지 순정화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할 거고요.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그 제작을 했습니다. 하얀색 가죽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한번 보십시오. 멋있게 한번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캐스퍼 맛보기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핸들 이렇게 트리밍 했고요. 에어백까지 트리밍 했습니다. 기어 부츠 또 트리밍, 그 다음에 요 컬러 벨트라고 그러죠. 벨트 사 점씩 바꿔드렸고요. 아임반 헤드레스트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알칸트라 스웨이드라고 그러죠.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천장이 너무 하얘서 보기 싫었었는데 이렇게 작업을 해 놨고요. 맛보기로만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천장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오전 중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캐스퍼 일단 맛보기 보시고 본 영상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캐스퍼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고객님이 요청하신 대로 버킷 시트 사이드에 버킷 시트를 이렇게 넣어 드렸습니다. 안전벨트는 컬러 벨트라고 하죠. 자, 국내산으로 교체해 드렸고요. 핸들 트리밍, 기어 부츠 트리밍 작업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천장은 알칸트라 스웨이드로 작업해 드렸고요. 패턴은 지바겐 패턴으로 이렇게 이쁘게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. 자, 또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백판넬까지 다 교체를 해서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. 자, 이게 옵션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옵션이 이렇게 통풍 시트 순정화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전동 요추입니다. 요추 기능을 운전석, 조수석 기능 다 넣어 드렸습니다. 자, 요런 캐스퍼 튜닝 많이 하는 사람도 없지만 시트 문의, 아시아 시트 문의 주시면 깔끔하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